뭐 하는 거야 이거 근데? 아 잠만. 나 <laughs> 못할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잘 안 보여. 아니 잘 안 보여. 게임이 왜 이렇게 어두워? 밝게 못 켜? 게임이 어두워서 모르겠어.
거기서 위에를 봐야 될걸? 위에 기차를 봐.
위에 기차가 어딨어? 초록색, 핑크색, 노란색, 빨간색. 뭐였지? 초, 핑, 노, 빨.
없어서 빨리
초핑, 노빨, 초핑, 노빨, 초핑, 노빨, 초핑, 노빨. 어? 초, 초. 아, 여기에 손을 짝! 이거지. 알아냈죠? 씨발, 저 새끼 뭐냐? 다시 닫아. 닫으라고. 아, 잠시만요. 근데 저 다른 게임 해도 돼요? 난 불 켜면 안 돼? 불만 켜게 해줘. <laughs> 제발. 아, 답답해. 빨리 좀 가라. 아, 미안합니다. 아, 씨, 미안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걸 먼저 열고 와야겠네, 그러면. 얍. 얍. 에임이 왜 이래? 아, 그럼 이렇게 하는 거네. 알았어, 알았어. 뭐야. 다시 그럼 처음부터 알려주세요, 그러면은. 아니, 어떡하라고. 이렇게 해? 알려줘. 여기서 어떻게 해. 어? 그대로 쭉 반대로 가세요. 오케이, 그대로 쭉 반대로 갔습니다. 반대로 갔어요. 하라는 대로. 기둥을 나중에 하고, 기둥을 나중에 하고, 기둥 안 했죠? 그 다음에 발판을 땡기래요. 다리를 끌어당기라고. 됐네요. 어우, 잘하신다. 됐죠? 오, 귀여워. 그 다음에 얘를 여기에 쑥. 2, 2. 아, 씨발! 아, 진짜, 끝! 깼다! 아, 쉽네. 이거구나. 아, 깼어, 깼어. 아, 깼어. 깼다고. 이제 나오고, 도망가. 별것도 아니죠? 그냥 무빙으로 피해. 어디로 도망가? 개느리죠, 그냥. 야, 안녕하세요. 죄송해요. 아, 씨발. 아, 나 못하겠어. 이거 너무 심장이, 제가 심장이 약해요. 죄송한데. <laughs> 존나 무서워. 거의 다 온 거야? 아, 나 저 몇 퍼센트까지 왔는지만 알려주세요. 80? 진짜 구라 아니고? 왜 이래 갑자기. 형. 형. 뭐야. 손이 고무고무 총이 안 되는데? 고무고무 총이 안 된다고요. 씨발. 아니, 고무고무 총 난타가 안 됐어요, 방금. 아, 화낸 게 아니고요. 아, 이거 80%라고 구라친 사람 누구임? 너무 어려운데? 아, 그래도 또 클리어는 불 끄고 한 척, 클리어 불 끄고 완벽하게 한 척 갈게요. 아, 잠깐 불을 꺼가지고 길을 까먹었는데? 이거 불 끄고 할 때랑 불을 켜고 할 때랑 느낌이 또 다르네요. <laughs> 안녕. 야, 왜 너는? 야, 이거 어떻게 땡겨? 안녕! 죽었죠. 죽었죠. 여기가 엔딩이죠. 문 열어라. 어우, 한숨 자고 와야겠다. 너무 시시해. 어우, 잘 잤고. 문 열어. 반가워. 뽀삐니?
You opened my case.
아, 시시하다 그냥. 몇 분 걸렸죠? 15분? 15분? 15분 가볍고.